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매출이 벌써 삼백이십억 가까이 되고 올해 매출 목표는 약 육백억입니다. 매출이 기하급수로 많이 늘었는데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된 거죠. 가장 큰 이 성장의 큰 동력이 됐던 부분이 농식품 모태펀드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듬지팜을 총괄 운영하고 있는 김호인이라고 합니다. 저희 우듬지팜은 작물 재배, 생산, 가공, 유통 이런 업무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생산 시설이 전부 다 첨단 온실로, 유리온실로 이제 갖춰져 있고, 각종 이제 아이티 기술들이 접목이 되어서 뭐 어떤 기후에 즉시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온실 자체 내에서 이제 제어를 통해서 작물 성장하는 데 좋은 조건을 만들어내는 그런 환경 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듬지팜에 있는 그 시설로는 첫 번째는 국내 최초의 반밀폐형 최첨단 스마트팜 온실이 있습니다. 모든 자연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온도, 습도, 광량을 조절하는 제어 환경이 제대로 다 갖추어진 온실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양액 배합실이 있습니다. 토마토가 노지에서 자라게 되면 자연적으로 토양에서 그 양분을 흡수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온실에서 하기 때문에 인공적으로 양분을 제공해 줘야 됩니다. 그럼 인공 양분을 만드는 그러한 곳이 양액실입니다. 이 양액 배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십 년간의 그런 그 우듬지팜의 노하우 기술을 가지고 토마토가 가장 자라기 좋은 환경의 영양분을 배분하는 게 기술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그 가공 기계실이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소비자들의 안전한 식탁까지 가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시설이 되겠습니다.
과거에 이제 비닐 온실로 이제 농사를 지을 때 뭐 역시 이제 생산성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욕심들이 있었고, 충남 부여군에서 해외 이제 연수를 보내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거기 참가를 했었습니다. 약 이 주간 네덜란드 이제 그 암스테르담에서 이제 교육을 받았는데, 아주 기억에 남는 게 뭐 유럽 일대의 그 평당 생산량이 거의 백팔십 킬로그램 정도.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저희들은 깜짝 놀랐죠. 와, 어떻게 이렇게 생산성이 높을 수가 있는가. 그래서 국내에 들어와서 교육받은 내용을 가지고 정말로 새로 온실을 한번 지어봤죠.
자금이 좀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할까 이제 많이 고민을 했는데, 농림부에서 그 회의할 자리가 있어서 이제 참가를 했다가 농식품부 모태펀드 관련 사업이 있다라고 이제 그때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그 선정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은 있었지만 저희들이 이제 가장 큰 이 성장의 큰 동력이 됐던 부분이 농식품 모태펀드가 아니었나. 만약에 그 당시에 이제 이 펀드를 저희들이 활용을 못했다라고 하면 현재의 생산시설을 감히 엄두도 못 낼 상황이었죠. 우듬지가 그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제 계속 운영이 되어 오던 영농조합 법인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사업을 하면서 계획을 세워서 해왔고, 근데 한 번도 그 계획에서 벗어나 본 적이 없었어요. 성장에 대해서. 펀드 자금이 들어와 가지고 운영이 됐을 때 회사는 또 얼마나 발전하고 농업에 어떤 영향이 미칠 건가에 대해서 뭐 그때 소상히 말씀드리고 또 그걸 믿어주셨고, 그래서 저희들한테 귀한 투자를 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총 구십오억 정도의 펀드 자금을 받았습니다. 저희들이 첨단 유리 온실만 약 한 이만 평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전체 금액이 다 그쪽에 다 투입이 됐습니다. 저희 직원이 약 한 이십 명 내외였습니다. 지금은 약 한 팔십 명 정도가 근무를 하고 있고요. 약 한 만 천 평 정도 재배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약 삼만 한 이천 평 정도 재배 면적을 확보했고, 그 중에서도 최첨단 온실로 매출로는 이천이십 년도에 온실을 짓자마자 매출이 껑충 뛰었습니다. 음, 이백육십억 정도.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매출이 벌써 삼백이십억 가까이 되고 올해 매출 목표는 약 육백억입니다. 초기에는 거의 이제 화석연료를 가지고 다 난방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점차 야 이거는 뭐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 저희들이 지금은 공기열이나 지열 히트, 지열이라는 이런 히터펌프를 통해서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훨씬 더 효율적인 그런 그 난방을 선택을 해서 지금은 하고 있고, 작년에 약 한 칠천만 원 정도 탄소 배출권에 대한 판매를 해서 수익을 가져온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탄소와는 관계없는 그런 업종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농식품부 모태펀드는 저한테 은인이다, 또 희망이다. 외부 환경을 극복해야 되는, 어떤 기후를 극복해야 되는 상당히 어려운 농업인데, 안정적으로 도마도를 생산하기 위한 시설들을 결국에는 많은 돈을 들여가 짓는 거란 말이죠. 우리는 그걸 통해서 이미 이제 많은 성과를 냈고, 이미 뭐 아까 매출 관련 딱 드러나는 것만 보더라도 엄청난 성장을 할 수, 할 수 있었죠. 결국에는 여기 이제 펀드의 고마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연중 일 년 내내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반 시설을 잘 만들고 해외 수출의 최전선에서 다른 농가들과 협업을 해서 뭐 안정적으로 수출 구조를 가져가는 그런 운영을 하고 싶은 게 저희 우듬지의 바람이고 그게 최대의 목적입니다.